네, 계속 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충성해야 된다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어, 누가복음 십이 장 네, 사십일 절 사십팔 절 말씀. 이거는 어, 지혜로운 청지기 비유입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잊지 않더라도 한번 다음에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메시지도 그렇고 이렇게 해서 어, 충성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같이 묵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조금 전에 저희들이 함께 읽었지만은 이제 육 페이지 보시면은 C번 보이시죠? 육 페이지 보시면은 C번. 예, 그 부분은 원수 해방이 있습니다. 어, 찾으셨죠? 육 페이지. 예, 그 아까 우리가 말씀을 다 같이 읽었어요. 그렇지만 다시 한번 읽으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곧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가라사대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낫게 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아멘. 이건 어떤 부분이냐면은 우리가 지금, 어, 예루살렘을 향하여, 특별히 저는 이제 새 예루살렘이잖아요. 새 예루살렘을 향하여 나아가는 과정 가운데 지금 예수님께서는 헤롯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쉽게 말해서 우리에게는 원수가 있다 그런 부분입니다. 원수. 그래서 크게 새 예루살렘을 향하여 나아가도록 방해하는 원수가 우리에게 세 범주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주 공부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이걸 좀 공부했으면 좋겠는데, 제가 이제 써놨잖아요. 그래서 세 가지 큰 적이 있는데, 첫 번째는 사단이고, 두 번째는 세상이고, 세 번째는 자기 자신. 그래서 잠깐 봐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단이고, 두 번째는 세상이고, 세 번째는 자기 자신이다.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직 우린 저와 여러분은 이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는 도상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표현을 그대로 빌면 예수님이 여행하시고 계시니까 이걸 저희들이 이제 순례자라 부르면 지금 저희들이 순례자로서 마침표를 찍은 게 아니라 지금 순례자로서 이 길을 지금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순례자로서 이 길을 걸어갈 때 굉장히 가장 기본적이면서 너무너무 중요한 훈련이 뭐냐면은 점검하는 훈련입니다. 점검되지 아니하면은 사단이, 세상이, 자기 자신이 원수가 되어가지고 나로 하여금 뒤로 물러가게 하려고 합니다.
그죠? 영적인 길에 있어서 새 예루살렘을 향하여 걸어가는 이 여정에 있어서 사단, 세상, 자기 자신이 뒤로 물러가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미 히브리서 십 장을 통해서 암송하고 계시지만은 나의 의인은 뭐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이 길을 걸어가야 되는데 사실은 사단의 공격이 있고 세상의 유혹이 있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과의 타협이 있습니다. 그죠? 자기 자신과의 타협. 그죠? 그래서 일단은 이, 아, 이 공과를 가지고 좀 나눠야 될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천천히 한번, 어, 또 이전에 배운 부분도 있으니까 하나씩 하나씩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우리 지체들께서 자, 영혼을 얻어들이시든지 아니면 개인적으로, 어, 나 자신을 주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기를 원하신다면 반드시 우리는 사단과 세상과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쉽게 말해서 적을 알아야 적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사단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세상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자기 자신도 알아야 되는데 이 앎을 통해서 우리는 물론 믿음으로 이깁니다만 어, 아는 것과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이 세 존재를 반드시 이기셔야 됩니다. 그죠? 근데 이거는, 이기는 거는 날마다 이겨야 돼요. 순간마다 이겨야 됩니다. 그래서 모세 이야기 잠깐만 해드리겠습니다. 모세. 모세가 이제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나잖아요. 하나님과 모세가 만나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세 가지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물론 성경은 이적이라 부르죠. 어, 그래서 첫 번째가 잘 아신 것처럼 어떻게 되죠? 첫 번째가 뱀, 지팡이를 던졌더니 뱀이 되는 거예요. 뭐 뱀꼬리를 잡았더니 다시 지팡이가 됩니다. 그죠? 두 번째 어떻게 되냐면은 자기 손을 품 안에 넣었다가 꺼냈더니 문둥병이 됩니다. 그죠? 하여튼 한센병이라 부르잖아요. 지금 성경에는 문둥병 나왔으니까 그냥 이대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냥 세 번째는 어떻게 하냐면은 강에서 물을 떠다가 버리라고 합니다. 그게 뭐가 됩니까? 피가 됩니다. 피. 그죠? 이건 물론 학자들마다 해석하는 방법이 다 다릅니다. 어, 그러나 저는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헤롯, 그리고 보편적으로 영성가들이 말하는 세 가지 원수, 그리고 우리가 동의하는 세 가지 이 원수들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뱀, 문둥병, 피와 연결해서 묵상하고 싶다, 그런 부분입니다. 일단 일 차적으로. 그러니까 다시 이제 우리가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을 잘 알고 계시니까 특별히 이십팔 절 말씀 보면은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제가 이제 예수님 표현을 빌리면은 새 예루살렘으로 달려가는 길이고, 사도 바울 표현을, 표현을 빌리면은 어떤 제자가 참된 제자냐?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가 된다는 건 어떤 의미냐면은 뱀을 이기고 문둥병을 이기고 그 다음에요, 피를 이기는 거예요. 그렇죠? 뱀은 사단이고 문둥병은 자기 자신이고 피는 세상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나도 새 예루살렘을 향하여 걸어가는 과정 가운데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자가 되려면 완전한 자가 되는데, 완전한 제자가 된다는 것은 우리가 이전에 공부했던 공부를 적용하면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부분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는 어떤 사람이냐? 사단을 이기고 그 다음에요, 세상을 이기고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을 이긴다는 겁니다. 그러지 않으면은 이 사단, 세상, 자기 자신 때문에 새 예루살렘을 향하여 걸어가는 과정 가운데 머뭇머뭇 거리거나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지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이제 사도 바울이 그랬지만은 이걸 잘 적용할 때 우상이라고 말합니다. 우상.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우상입니다. 우리에게는. 그러니까 사단이 우상인 건 그만 동의가 되시잖아요. 그죠? 어. 그 다음에 사실 세상이 우상이다, 내가 우상이다는 얘는 깊게 점검되지 않으면은 안 보이는 겁니다. 왜냐면은 깊은 곳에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죠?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좀 이렇게 같이 연결해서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그러면 잠깐 뱀부터 말하면 뱀은 사단을 의미한다는 거 이해되시겠죠? 이 저와 여러분은 모세에게 적용하면 저와 여러분은 뱀을 이겨야 됩니다. 어떻게 하는 거죠? 사단을 이겨야 됩니다. 그죠? 예수님에게는 헤롯, 헤롯, 헤롯을 여우로 하셨고, 그 다음에 우리 자신의 깊은 곳에서는요, 문둥병과 같은, 쉽게 말해서 하나님 보실 때에 결점이 많다는 거예요. 결점이 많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불완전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흠이 없기를 원하시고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온전하기를 원하는데, 사실 우리는 아직은 뭐 아직은요, 불완전하다는 거예요. 그냥 문둥병을 영적으로 봤을 때 부적절함, 죄를 의미하기 때문에. 그죠? 이게 그래서 예레미야 같은 그러잖아요. 가장 세상에서 부패한 것이 무엇이냐? 우리의 마음이라 그랬잖아요. 우리의 마음은 항상 뭐와 같다는 거죠? 문둥병과 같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 그리고 이제 피는 이제 물이 있어, 물. 이 물은 세상을 의미하거든요. 세상을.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씀하실 때도 이 세상에서 주는 물을 마시면 안 된다고 하셨어요. 그럼 누가 주는 물을 마셔야 되죠? 예수님이 주시는 물을 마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로 사단을 이기고 그 다음에요, 어, 나 자신을 이기고 그 다음에 세상을 이기셔야 된다는 거 이해되셨죠? 그렇게 딱 생각하시면 되시고, 자, 그럼 다시 이제 예수님께서 하셨던 부분하고 우리가 잘 아는 전통적인 방법으로 설명하게 되면은 사단은 잘 아시니까, 그러니까 세상과 자기 자신, 이 자기 자신을 이제 뭐라고 하냐면 자기 사랑이라 부릅니다. 그죠? 세상은 우리가 세상을 사랑한다고 부르기도 하고, 그죠? 그래서, 그래서 이 세상은 보통 저희들이 세상을 소망한다 이렇게 부릅니다. 세상을 소망한다. 사랑한다는 건 다 포함이 되는 거예요. 의지하고 사랑하고 섬기는 건 이게 우상이거든요. 이게 저와 여러분에게서 우상은 뭐냐? 이해되시죠? 의지하는 거, 그 다음에요, 사랑하는 거, 그 다음에 섬기는 거, 이거 전부 다 우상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어, 의지하고 사랑하고 섬기는 것, 이건 이게 가장 기본적인 패턴인데, 세상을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소망하게 되는 거죠. 기대가 있는 거예요. 소망. 그죠? 잘 이제 적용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 사단, 세상, 자기 자신, 이게 자기 사랑, 세상은 소망하고, 그죠? 이제 이렇게 가면서 우리에게 이 영적인 길을 걸어갈 때에 잘 못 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제 히브리서 말씀을 우리가 잘 아시는 히브리서 십이 장 말씀을 이 공과에 적용하면, 이 공과에 적용하면 하나님 어떻게 하시냐? 저와 여러분을 징계하시는 거예요. 징계하시는 거예요. 새 예루살렘을 향하여 주님의 복된 제자가 되기 위하여 열심히 달려가야 되는데, 이해되시죠? 열심히 달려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그렇지 못하고 도중에, 도중에 머물러 버리는 거예요. 어제 우리가 야곱의 세겜 사건 공부했잖아요. 세겜에 머물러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가지고 자기를 위하여 살고 싶은 거예요. 머물러 버리죠. 머무를 때에 여러 가지 핑계를 대는 거예요. 사단 핑계를 대시든지 세상 핑계를 대시든지 아니면 자기 자신을 핑계를 대든지 핑계를 대가지고 머물러 버려요. 그래서, 그래서 뭐라 말씀하냐면 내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 싸우지 아니하셨다면서 징계를 이야기하셔요. 그러면 징계를 잘 통과하면 어떻게 되느냐? 다시 순례자가 됩니다. 이제 우리 주제로 말하면 다시 제자의 길을 힘을 내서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그러진 발을 펴서, 그죠? 길을 곧게 내가지고 새 예루살렘을 향해서 다시 뭐 한다는 거죠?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믿음의 증인들도 우리가 공부하게 되는 것이고, 어쨌든 그렇게 하시고 우리 지체들이 위해서 징계를 하나님 왜 주시는지 아시겠죠? 결국 징계를 통해서 바른 제자가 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거룩하고 온전하고 흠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근데 사실은 거룩하고 흠이 없는 모습과 비교했을 때 방해하는 존재가 뭐냐? 사단이고, 그 다음에요, 세상이고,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이다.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그래서 이 징계를 잘 받게 되면 이제 앞으로 제가 또 내일 하루밖에 없지만은 주님만을 목적하는 제자는 어떤 사람이냐? 연단을 통과한 제자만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징계글을 이제 연단과 연결하면 잘 연단된 사람에게는, 이해되시죠? 잘 연단된 사람에게는 어떤 특징이 있냐? 믿음의 사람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잘 연단된 사람에게는 소망의 사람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잘 연단된 사람에게는요, 사랑의 사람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죠? 그럼 봐보세요. 사단은 무엇으로 이기냐? 믿음으로 이겨요. 믿음으로. 그죠? 사단은 두드러지게 믿음으로 이깁니다. 믿음이 무너지게 되면 사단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죠? 믿음. 지금 세상은 소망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 이 세상 소망은 어떻게 이기냐? 하늘 소망으로 이깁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소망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연단받으면. 그러면 어디로 소망하게 되는 거죠? 하늘을 소망하게 되는 거죠. 그죠? 우린 주님의 제자로서 새 예루살렘을 향하여 날마다 걸어가는 겁니다. 좀 우리가 가슴 아픈 거는 점진적이라는 거. 좀 빨리빨리 됐으면 좋겠는데, 좀 팔딱팔딱 됐으면 좋겠는데, 사실 어, 백 퍼센트 전부 다 점진적이에요. 늦어요, 늦어. 생각 하나 바꾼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아까 제가 우스갯소리로 미워하는 사람, 섭섭한 사람, 불편한 사람 얘기했잖아요. 어떠세요? 불편한 사람하고 같이 밥 먹으면 불, 그런데 불편한데 또 어떠세요? 덜 불편하시죠? 그래서 제가 다시 들으신 부분이 그런 부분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가 점진적이에요. 아무리 아무리 편하려고 해도 안 편해요, 안 편해. 불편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불편한 부분을 주 안에서 품고 살아간다는 거는 그냥 내 이야기 아닐 때는 너무 쉬워도요. 내 이야기가 되면은 안 된다니까요. 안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 지체들께서 잘 적용하셔야 됩니다. 사단은 무엇을 이기고요? 믿음으로. 그러니까 믿음도 뭘 받으셔야 돼요? 연단을 받으셔야 돼요. 소망도 연단을 받아야 돼요. 그죠? 그래서 이제 세상에 대한 소망은 그냥 버려지는 거예요. 그죠? 왜냐면 이제 이게 세상은 피요, 피. 이해되시죠? 나에게 전혀 도움이 안 되는 혐오스러운 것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을 우리가 잊어버리고 하늘을 더 소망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자기 사랑하시죠? 나를 사랑한다는 건 문둥병이에요, 문둥병. 하나님께서 보실 때 영적으로 죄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사랑이 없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누구 사랑이 될까요? 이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가게 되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평생 동안 또 이 훈련을 받습니다. 이 훈련을 뭐라고 하냐면 채움의 훈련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날마다 우리를 지키며 자기 부인 자아부정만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십자가를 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이제 채우는 훈련을 하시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믿음의 주요, 주님께 믿음을 체험받고 소망의 주인도 누구입니까 지금? 그죠? 그 다음에 사랑의 주인도 하나님이셔요. 그죠? 우리, 우리 이제 잠깐 전에 배웠지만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뭐 하는 거죠? 강권하시는 거예요. 그죠? 소망만 잠깐 봐보실까요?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에서 했던 말씀은 그렇게 하늘의 시민권이다. 그거는 잘 아시니까 안 하는 걸로 하고, 우리 로마서 말씀 어, 자주 들으시지만은 깊게 마음에 새기지 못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도행 다음에 로마서 어, 자주 읽으시고 자주 들으시지만은 깊게 묵상하지 못했던 부분들 잠깐 말씀드릴게요. 로마서 오 장 오 절 말씀. 어, 삼 절부터 볼까요? 삼 절에서 오 절 말씀. 자, 어, 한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 절에서 오 절 말씀. 근데 오 절을 보려고 합니다. 오 절을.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뭡니까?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을 뭘입니까? 소망을 이룬 줄 알면. 이 소망이에요, 소망. 이해되시죠? 이게 하늘 소망이거든요. 그래서 오 절 말씀 보세요. 소망이 부끄럽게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분바됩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어야 하늘 소망이 우리에게 부끄럽지 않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죠? 그러잖아요. 우리 사실 우리가 환난 가운데 즐거워한다. 환난 가운데 낙심하지 않는다. 저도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할 때는 담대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제 이야기가 되면은 사실 환난 가운데 즐거워하기는 어렵죠. 환난 가운데 낙심하지 않는 건 어려워요. 그러나 우리는 말씀을 믿자고 했잖아요. 느낌을 믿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믿자고 했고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임을 믿자고 했으니까 아 결국 환난은 우리에게 뭘 가져다는 거죠? 소망을 이룬다. 이 소망이 우리에게 부끄럽지 않은 것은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뭐예요? 분바됩니다. 이러시니까 쉽게 말하면 이런 표현이에요. 환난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면 우리 마음속에 믿음, 소망, 사랑이 생, 이렇게 용솟음 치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믿음의 사랑, 소망의 사랑, 그 다음에 사랑의 사랑. 그죠? 이게 이제 우리가 참된 제자로서 최종적으로 가져야 될 덕목이 되는 거죠. 누가 보더라도 환난 가운데 믿음으로 돼야 돼요. 그죠? 환난 가운데 소망으로 돼야 됩니다. 할 수만 있다면 환난 가운데도 뭐 하셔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셔야 됩니다.
이게 이제 빛과 소금의 역할이죠. 이 부분이. 어, 그러니까 우리 지체들께서 그렇게 하시고, 어, 그 다음에 하는 방법이 나오는 거냐면 뭐 홈리스를 도운다든가 이되죠. 그런 방법들이 나오는 거예요. 실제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게 존재론적으로가 이게 중요합니다. 그죠? 존재론적으로는 믿음의 사람, 소망의 사람, 그 다음에요, 사랑의 사람. 그리고 방법적인 부분에 있어서 뭐 홈리스를 도운다든가 고아들을 돕는다든가 어떤 선교를 한다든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누가 있었다고요? 헤롯이 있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겨내셨다. 근데 왜 이겨내신 걸 이걸 그대로 보여주셨냐면 제자들에게도 너희들도 동일하게 핍박을 받는데 너희들도 뭐 해야 되는 거죠? 이겨내야 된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헤롯이 있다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제가 이제 세 가지 사단, 세상, 자기 자신을 말씀드렸고, 어쨌든 모세처럼 이겨내시든지 아니면 제가 말씀드렸죠. 믿음, 소망, 사랑, 연단이라는 이름 써서 이겨내시든지 소원을 하고 우리가 달려가셨으면 좋겠다. 그러나 확실한 거는 순례자기를 포기하며 제자기를 포기하면 반드시 하나님 뭐 하시더라고요? 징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징계를 적극적인 사랑으로 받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해요. 어, 하나님은 징계 안 하시던데? 그런 경우는 사생자가 되겠죠. 그죠? 아니면 아직 때가 되지 않았거나. 네, 제가 보니까요, 다 때가 되면 하나님이 징계하시더라고요. 그냥 어느 순간까지는 하나님이 허용해 두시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그 영을 얻으시려면은 뭐 하신다고요? 징계하시고요. 그냥 하나님께서 얻지 않으려고 하면 그냥 포기해 버리시더라고요. 그럼 그 사람 어떻게 사냐? 십자가, 원수, 노릇을 하게 되는 거죠. 어쨌든 저와 여러분은 어, 이 징계라는 걸 워낙 많이 공부하셨으니까 잘 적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